고3 N수생분들은 이 영상 반드시 보셔야 돼요. 제발 원서 접수하기 전에 이 영상을 꼭 보고 원서 접수하십시오. 그래야 여러분들이 논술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연대를 3번 합격한 사람 연세합사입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러분들이 앞으로 6개 원서 접수를 하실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. 논술 전형에 특화시켜서 말씀드릴 테니까요. 만약에 이 영상을 원서 접수 전에 보게 되신다면요, 정말 행운이십니다. 자, 일단은 여러분들이 원서 접수를 할 때 내 수능 평균 등급이 이제 기본 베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무슨 말이냐? 여기서 잘 볼게요. 크게 봤을 때 기본 베이스는 이거예요. 3단계로 나눠주시는데요. 1등급, 2등급, 3등급인데 우리가 논술을 준비하는 이유는 뭡니까? 내가 수능으로 갈 수 있는 학교 혹은 수능으로 갈 수 있는 학과보다 한 단계라도 더 잘 가면 성공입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성대 인문을 수능으로 갈 수 있는 성적인데 내가 성대 글로벌 경영을 갔다, 합격했다, 논술로. 이 친구는 성공한 겁니다. 혹은 내가 수능으로 건대를 갈 수 있는 학생이 논술로 중앙대를 갔다. 이것도 성공입니다. 결국은 이거예요. 우리가 논술을 하는 이유는요, 수능 성적보다 더 좋은 대학 가기 위한 것입니다. 그래서 원서 접수하실 때도 항상 이 원칙을 생각하세요. 기본적으로 내가 가고 싶은 라인을 3단계로 잡으세요. 근데 여러분들 이 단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나라는 대학이 서열화가 되어 있죠. 흔히 말하는 이거 있죠. 서연고 라인 있죠. 그쵸? 그 다음에 서성한 라인 있죠. 그 다음에 중경외시 이대 라인 있죠. 그쵸? 그 다음에 건동홍숙 라인 있죠. 그 다음에 국숭세단이라는 라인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광명상가, 마지막으로 한서삼. 1등급부터 7등급까지 내가 가고 싶은 대학 라인을 잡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, 과도 있는데요. 과에서는 여러분들 뭐 다 아시겠지만 통상적으로 경영, 경제 이쪽 분야가 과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. 다음에 이제 사회계열 인기가 많고, 그 다음에 이제 인문계열이 인기가 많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에 따른 이 레벨은 크게 1등급, 2등급, 3등급 이렇게 나누셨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먼저 목표를 확실히 잡아야 돼요. 이 대학 라인과 학과 라인을 보고 이제부터 메타인지가 필요합니다. 내가 현재 객관적으로 6월 평가원 성적 그리고 9월 평가원 성적이 과연 이 라인에서 몇 등급에 해당하는지를 보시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6평과 9평을 보니까 대학 라인은 이 중에 4등급이에요. 건동홍숙 라인에서 내가 인문계열을 갈 수 있는 라인이다. 그러면은 대학 레벨은 4등급이었고요. 과 레벨은 3등급이었죠. 그쵸? 이때 여러분들이 3, 2, 1 전략이 있습니다. 3의 라인은 이거예요.
내가 해당 대학 라인에서 학과 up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? 그럼 여기서 인문계열 정도면요, 내가 건동공숙에서 경영이나 이렇게 좀 더 높은 학과들 있죠. 사회계열. 이런 학과들을 써가지고 어떻게 보면 안정성을 극대화시키는 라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 3 라인이에요. 2는요, 1단계 up을 시키는 거예요. 내가 건동공숙 4등급 라인인데 3에서 2로 가게 되면요, 중경외시 라인에서 원서 접수하는 겁니다. 그리고 1은 뭐냐? 2보다 한 단계 더 up입니다. 마지막 이 라인은 서성한과 서연고 라인을 쓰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전략이 되냐? 성향마다, 학생 성향마다 다른데요. 얘는 여기서 여기를 2, 2, 2 이렇게 배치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가장 안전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? 내가 현재 순으로 갈 수 있는 라인과 비슷한데 살짝 상향한 거를 2개 정도 쓰고, 한 단계 상향한 걸 2개를 쓰고, 두 단계 이상 상향한 걸 2개 쓰는 거예요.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내가 논술로 안정성을 확보하면서도 한 단계나 두 단계 라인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. 조금 더 보수적으로 하는 친구들은 여기서 뭐 3, 2, 1 전략도 되겠죠. 3, 2, 1을 쓰게 되면은 내가 수능 성적도 좀 불안정하고 혹시 모르니까 내가 안정빵으로 조금 더 논술로 이제 내 수능 성적과 좀 비슷한 라인에서 살짝 높은 학교들을 내가 다 잡겠다 라는 전략으로 3, 2, 1 전략이 있습니다. 또 이런 전략이 있습니다. 1, 3, 2 전략이 있는데요. 내가 공격적으로 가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제가 건동공 라인인데 나는 무조건 서성한 중경외시는 안 간다. 그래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발 부탁이니까 요 하나 있죠, 그쵸? 아무리 위험을 감수해도 밑에 3단계 라인에서 하나 정도는요 보험으로 써놓으십시오. 이 보험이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이게 안 돼가지고 육논술을 광탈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너무 억울하잖아요. 내가 논술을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다 떨어져 버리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조금 감안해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쉽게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. 자, 내가 예를 들어서 내 성적이 자, 국민대 이제 인문 계열을 갈 정도의 수능 성적을 해볼게요. 자, 이런 경우에 대학에서는 5등급이고 과에서는 3등급이죠, 그렇죠? 자, 이런 경우에 안정적으로 쓴다, 이런 겁니다. 이 라인에서 국민대 뭐 경영이나 숭실대 경영 이런 거를 한 두 개를 쓰시는 거예요, 여기다가. 그 다음에 건동공숙 라인 있죠. 건대 인문계열이나 아니면은 동국대 인문계열 이런 것들을 써주시는 겁니다. 여기는 이제 중앙대 뭐 인문계열 혹은 경희대 인문계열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씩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내 현재 등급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되고요. 요 내용들은 아까 말했지만 자기 성향입니다. 얘를 평균값으로 보시고요. 안정추구형, 그 다음에 위험추구형 이렇게 보셔서 요 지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원서 접수를 하시고 결정해 주시면 나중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여러분들이 원서 접수를 하실 때는 저도 제가 이 기준으로 상담 드리기 때문에 그냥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이 내 성적에 맞게 그냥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올해 2026학년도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은 언제든 2027학년도, 2028학년도에도 얘는 적용하는 원리이기 때문에 논술 원서 접수가 필요한 친구들한테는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고 이 영상을 토대로 지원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모두 원서 접수 잘해서 원하는 학교 합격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